놀면서 배운다? 정말 그게 가능할까? 특허받은 학습용 놀이매트, 옐리매트라면 가능합니다. 놀면서 학습할 수 있는 옐리매트. 사용법도 간단해서 아이들 스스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옐리매트 A면에는 아이들의 흥미를 북돋을 수 있는 각종 동물들과 알파벳으로 채워져 있고, 옐리매트 B면에는 아이들의 꿈을 크게 키워줄 세계지도 월드맵이 있습니다. 아이가 흥미있어하는 면부터 위를 향하게 한 후 놀이는 시작됩니다. 옐리매트의 모든 콘텐츠 구동은 귀여운 동물 캐릭터가 있는 매직 소리펜을 이용합니다. 옐리매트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다른 언어로 학습하려면 먼저 매트 윗부분에 있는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 베트남어 중에서 배우고자 하는 언어를 선택합니다. 알파벳이나 동물, 컬러, 영어 노래 등 다양한 콘텐츠 위에 매직 소리펜을 올려놓기만 하면 성우 목소리와 원어민 발음을 통해 다양한 학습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볼륨 부분을 터치하면서 자신에게 맞는 음량으로 조절하세요. 옐리매트 A면의 콘텐츠를 모두 즐기셨다면 이제 B면을 시작해볼까요? B면 사용법도 A면과 동일합니다. 옐리매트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언어로 공부하려면 매직 소리펜을 가지고 듣고자 하는 언어 중 하나를 선택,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하는 나라나 해상 동물들을 누르기만 하면 나라와 동물에 대한 정보를 들을 수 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천오백여 가지의 콘텐츠를 내 마음대로. 이래서 옐리매트는 놀면서 배우는 게 가능한 똑똑한 진짜 놀이학습 매트입니다.